정권 창출은 정당의 최우선 목표, 존재 이유입니다. 대통령은 행정부 수반 약 육만여 명에 달하는 고위직 임명권을 행사하게 됩니다. 이것은 이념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삼성전자의 절반에 해당하는 자리를 좌파 인사들을 몰아내고 보수 인사들로 채워넣었습니다. 행정부 곳곳에 윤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수행할 수 있는 우파 인재들을 배치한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 김대남 서울보증보험 감사직 임명과 관련해서 한동훈 일당들이 적군처럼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김대남을 누가 왜 그 자리에 추천을 했나? 무슨 약점이 있길래 꿀보직을 주었나? 라며 악의적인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작자들이 보수라 할 수 있겠습니까? 동지라고는 더욱 할 수 없습니다. 백 번, 천 번 양보해서 대통령이 김대남을 추천했다 할지라도 이것은 육만 명 중에 하나, 육만 분의 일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한동훈과 그 일당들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제주호텔 칼부림 사건에 연루된 자를 국민의힘 재정위원장에 임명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자진 사퇴했습니다. 이 사건은 어마어마한 시한폭탄과 같은 사건입니다. 그런데 한동훈 당신들은 서울보증보험 감사 추천 한 자리를 두고 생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김대남의 행동은 분명히 격하게 비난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한동훈 측은 이 사건의 본질을 벗어나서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김대남의 배후에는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있다는 식으로 비열하게 몰아가고 있습니다. 김대남은 비서관도 아닙니다. 일개 행정관에 불과합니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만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공식적으로 일면식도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최근 조중동과 그 종편 방송국들의 행태입니다. 이들은 마치 북한 방송 또는 엠비씨보다 악랄하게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악마화하고 있습니다. 그 출연진을 보면 더 충격적입니다. 그들은 모두 한 핵관들만 모아놓고 있습니다. 한동훈 씨, 어쩌다 당신들은 이렇게까지 타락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외부에서 얻은 경험을 우리의 감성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경험이 우리가 배운 지성을 통과할 때 비로소 객관적인 사실로 변화합니다. 이것이 팩트라고 합니다. 그러나 당신들이 주장하는 거짓과 선동은 온갖 추측과 상상력을 동원한 당신들의 주관적 해석에 불과합니다. 이런 주관적 해석은 이성적 활동이지만 이성이 잘못 작동하게 되면 미치광이가 되는 것입니다. 이성을 상실했다. 바로 실성한 자, 당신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성은 주관이고 주관에는 합리성과 보편성이 반드시 뒷받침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한 핵관의 핵심 신지호 발언을 한번 보십시오. 그는 방송에서 한 대표가 횡령했다는 당비 칠십억 가운데 총선 때 여론조사 비용은 정확히 십팔억이었다. 또한 한 대표가 자기 대권 도전을 위해 이공삼공 정치 의식조사에 이삼억을 썼다고 해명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총선 백서는 대외비다. 김대남은 총선 백서에 접근할 위치에 있지 않는 사람이다. 횡령 의혹을 제기한 것은 대외비 규정을 위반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정작 신지호 자신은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총선 백서의 대외비 내용을 대놓고 공개했습니다. 신지호 자신도 총선 백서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신지호는 공개해도 되고 김대남은 공개하면 안 된다. 이게 무슨 논리입니까? 이게 바로 이성을 상실한 미치광이 주장들입니다. 객관적 증거 없이 자기 생각나는 대로 내피설로 꾸며낸 허구에 불과합니다. 이것이야말로 한동훈과 그 일당이 저지르고 있는 주관적인 망상입니다. 이성의 타락입니다. 진실을 왜곡하는 악랄한 행위들입니다. 그리고 지난 칠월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에 올라온 충격적인 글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십삼억 공천심사비 횡령 의혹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국민의힘은 지난 사일공 총선을 앞두고 공천 신청자들에게 각각 오백만 원의 심사비를 받았습니다. 지원자가 총 오백여 명이었습니다. 약 이십삼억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이 막대한 이십삼억이 어디로 사용되었는지 그 행방이 묘연한 상황입니다.
당시 윤상현 후보는 전당대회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거에는 공천심사비를 납부한 지원자들이 낙방했을 경우에는 전액 환불해 주었다. 이번에도 그렇게 해야 한다. 그러나 이번에는 심사비의 사용처는 물론이고 환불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국민의힘이 총선 심사비 명목으로 걷어들인 이십삼억의 행방이 깜깜합니다. 도대체 이 돈이 어디로 사라졌습니까? 그나마 다행인 것은 총선 백서에 이와 관련한 내용이 담겨 있을 것이라는 희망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한동훈과 그 측근들이 대외비라는 이유로 철저히 숨기고 있습니다. 공천 심사비 횡령 의혹은 단순한 회계 문제가 아닙니다. 이와 같이 한동훈의 실체는 마치 정의의 수호자인 것처럼 포장되어 있었지만 그 이면에는 정말 구태스럽고 타락한 행태가 숨어 있었습니다. 공천심사비 사건은 한동훈이가 어떤 인간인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어제 김건희 특검법 재의결 투표에서 국민의힘 내부에서 나온 네 표의 반란표는 보수 진영의 실존적 위기를 보여주는 일대 대사건입니다. 국민의힘 백팔 명의 의원이 똘똘 뭉쳐도 지금의 상황을 극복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한동훈은 여덟 명의 카드를 반역의 목적으로 사용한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만약 여덟 표가 반란에 동참하면 이천십칠 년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의 비극이 다시 한번 반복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동훈은 여덟 표를 통해서 당내 자신의 세력을 과시하고 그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의도를 명백히 드러냈습니다. 이 위험한 게임이 계속된다면 민주당이 추진하는 모든 특검, 모든 악법들이 여과 없이 통과될 수 있습니다. 보수 진영은 그야말로 괴멸할 수도 있습니다. 이미 김건희 특검법 재의결에서 나온 반란표 네 표는 이 반란이 현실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 네 명의 반란표를 던진 것은 그 배후에는 한동훈이가 있다는 것은 의심할 바 없습니다. 보수의 근간을 위협하는 심각한 반란 행위라 할 수 있습니다. 한동훈과 그 일당의 이러한 행동들은 보수의 가치는커녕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진영 자체를 던지고 있습니다.
한동훈은 정치적 동지로서 이미 돌아올 수 없는 선을 넘고 있습니다. 대통령과 인간적 배신은 물론 보수의 가치를 위협하는 중대한 반란 행위를 감행하고 있습니다. 총선 심사비 명목으로 걷어들인 이십삼억의 행방이 깜깜합니다. 제주호텔 칼부림 사건에 연루된 자를 재정위원장에 임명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자진 사퇴했습니다. 이 사건은 시한폭탄과 같은 사건입니다. 정의와 진실의 힘은 성난 노도처럼 그를 삼키게 될 것입니다. 최고는 언제나 외로운 길입니다. 우리는 윤석열을 중심으로 더욱 힘을 모아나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화이팅 합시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